이 견종 이름은 오스트레일리안 셰퍼트. 하지만 놀랍게도 호주가 아닌 미국에서 태어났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총명함, 민첩함, 그리고 강한 유대감으로 반려견은 물론 작업견으로도 완벽한 능력을 발휘하는 아이입니다. 지금부터 이 멋진 친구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와 건강관리 팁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스트레일리안 셰퍼트는 십구 세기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양치기와 목축, 일을 돕기 위해 다양한 목축견을 교배해 만들어졌습니다. 호주에서 온 개들과의 교배가 있었기에 오스트레일리안이라는 이름이 붙었지만 진짜 고향은 미국입니다. 오늘날에는 반려견은 물론 구조견, 안내견, 마약탐지견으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I sent. In nineteenth century California, the Australian Shepherd was
두 번째로 오스트레일리안 셰퍼트는 중형견 크기로 최고는 사십육 센티미터에서 오십팔 센티미터이며 몸무게는 십육 킬로그램에서 삼십이 킬로그램입니다. 직모 또는 웨이브가 있는 중간 길이의 털과 블루멀, 레드멀 등 다양한 색상을 지녔습니다. 성격은 매우 총명하고 충성스러우며 에너지가 넘치고 가족에게는 다정합니다. 무엇보다 사회성과 판단력이 뛰어나며 하루 종일 일할 만큼 체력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오스트레일리안 셰퍼트는 넓은 실외 공간과 풍부한 운동이 필수입니다.
Boredom isn't an option for the Australian Shepherd. Carve out an adventure walk together today.
지루함은 곧 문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와의 활발한 교류와 훈련이 중요한 견종입니다.
Boredom isn't an option for the Australian Shepherd.
지능이 높아 다양한 훈련에 잘 반응하고 실내외 모두에서 잘 생활할 수 있습니다. 멀 색상을 가진 개체는 선천적으로 청각 및 시각 장애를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관절 이형성증, 백내장, 간질 등 유전성 질환에 유의해야 합니다.
Australian Shepherd may be strong and energetic, but even this brilliant breed is prone to genetic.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운동, 균형 잡힌 식사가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For the Australian Shepherd, health is a balance.
오스트레일리안 셰퍼트는 단순히 귀엽고 똑똑한 개가 아닙니다. 그들의 능력은 당신과 함께 살아갈 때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Give them your time and love, and the Australian Shepherd.
충분한 시간과 노력, 그리고 진심 어린 애정이 있어야 이 멋진 동반자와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생명은 단지 귀여움으로 입양되는 것이 아니라 책임과 이해로 보호받아야 합니다.
Adoption is just the beginning. Are you truly ready for
오스트레일리안 셰퍼트도 우리 곁의 모든 반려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실천할 때 그들은 더 오래, 더 행복하게 우리와 함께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반려견 이야기도 공유해주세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응원합니다.